반갑습니다. 이택수 리얼미터 대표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이택수입니다.
비 많이 와요?
조금 옵니다. 가랑비.
조금씩.
어, 조금
네, 부슬부슬.
네.
가랑비에 옷이 젖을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부슬부슬.
<laughs>
네.
예, 봄비는 봄비니까요.
네.
그래도 기분 좋죠.
네. 봄비가 많이 내리면 막걸리 생각이 나죠. 네.
<laughs> 파전.
네.
대낮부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자, 우리 센 거 지금 조사했죠.
네.
검경 수사권 조정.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검경 수사권 조정이 핫 이슈가 돼서 티비에스 의뢰로 조사를 했는데요.
네. 네.
어, 검경 수사권 조정에 대해서 찬성한다는 의견이 오십칠 점 구 퍼센트, 또 반대한다는 의견이 이십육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나서 뭐 대략 어, 두 배 이상 찬성 의견이 높게 나타났는데요.
어.
어, 계층별로는, 어, 보수층하고 한국당 지지층을 제외하고는 모두, 어, 찬성 의견이, 에, 매우 높게 나타났습니다. 민주당 지지층은 칠십삼 퍼센트가 찬성을 했고요. 또 정의당 지지층이 육십팔 점 육 퍼센트가 찬성을 했습니다. 반면에, 음, 자유한국당 지지층은 육십사 점 사 퍼센트가 반대를 했고요. 이념 성향별로는 보수층이 오십이 점 일 퍼센트가 반대했고 나머지 진보층은 찬성이 칠십 점 이, 중도층이 찬성이 육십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나서 아, 작년 구월 달에 티비에스 의뢰로 저희가 공수처 설치안에 대해서 찬반을 물었었는데 그때는 찬성이 육십구 퍼센트, 반대 이십이 퍼센트였는데 아, 그때보다는 아, 찬성이 소폭 낮, 낮긴 하지만 그래도 찬성 의견이 예, 열 명 중 여섯 명가량으로 매우 높게 나타났습니다.
네. 음, 네. 음, 어떻게 보세요?
일단 뭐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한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음.
그동안 이제 무소불위 권력을 휘둘렀기 때문에 국민의 원성이 자자했고 그런 어떤 여론이 반영된 거다. 그게 좀 보여지고요.
네. 음.
그리고 이 사안은 오래됐잖아요. 사실 논란이 된 게.
네.
그리고 정치권에서도 오랫동안 다뤄왔던 사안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제 경찰에 대해서 국민에 대한 신뢰도도 역시 뭐 높지는 않지만 이쯤 됐으면 한번 맡겨보자.
그렇죠. 음. 음. 네. 네.
맡겨서 경찰이 수사 조정을 해서 경찰도 할 수 있게끔 맡겨보고 문제가 있다면 그 뒤에 또 조정하면 되는 거 아닐까.
네.
국민들이 좀 그렇게 보지 않나 싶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쨌든 독점을 한다는 것은 폐단이 늘 있게 마련이거든요. 물, 물론 이 부분은 우리가 역사적 배경이 있어요. 친일 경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네.
네.
이제 검찰로 이 저 이런 수사권이나 이런 그 특히 기소권이 일원화한 측면이 있는데 막 굉장히 세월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는 검경 서로 견제와
네.
음.
어, 균형을 맞춰서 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라는 의견이 다수인 걸로 이렇게 좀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 국정 지지율 좀 알아볼까요?
네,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계속 육십구 퍼센트대를, 어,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예.
육십구 점 사 퍼센트로 뭐 지난주와 거의 비슷한 수치를 보였는데요.
네. 네.
어, 이번 주에는 이제 방북 그 예술단 일 차 공연 또, 어, 이 차 공연 소식도 있었고, 어, 그 외에 에, 그 어제는 온종일 돌봄 정책 간담회 소식 등이 있었습니다.
네. 네.
아, 물론 그 어, 다른 요인들도 있었지만 어, 또 이제 기저효과도 계속 이어졌던 한 주간이었는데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 선고 생중계를 반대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선고 생중계하는 것으로 나왔고, 이명박 전 대통령도 검찰 그 옥중조사 계속 어, 거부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예, 기저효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이 방북예술단 소식 등과 함께 예, 문재인 대통령의 고공행진을 이어가는 음, 그런 어, 지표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음흠. 그렇군요. 저는 다른 것은 모르겠지만 이 옥중조사를 계속 거부하는 이명박 전 대통령, 그래도 본인이 전직 대통령이라면 잘못을 어, 뉘우치는 차원에서라도 검찰의 조사에는 좀 협조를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죠. 특히 이제 어, 법질서, 어, 준법정신 이런 것들을 강조했던 게 이제 보수였고요.
네? 네. 네.
책임정치 이런 걸 트레이드마크로 내세웠기 때문에 어, 이럴 때일수록 좀 음, 책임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좋은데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자유한국당 지지층들, 보수층들이 볼 때도 상당히 안타깝게 볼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게 전직 대통령이 구속된 것도 문제지만 보이는 태도가 떳떳하지 못하고 반성하는 모습을 안 보여주니까 선거를 치르기가 <laughs> 굉장히 어려운 상황을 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선거 치르기가 굉장히 어렵다.
네.
네. 이택수 대표께서 지난주에 저희 방송 출연하셔서 자유한국당 때문에 너무 어렵다, 여론조사 기간.
네. 네. 네.
그게 인터넷에 엄청 떠돌아다녀요.
어, 지, 어, 정말입니까?
<laughs> 이택수는 어렵다.
네.
<laughs>
그래서 그런지 지난주에는 조금 한국당 쪽에서 문의 전화가 와서 네, 일부 아,
아, 그렇군요. 이슈파이터의 힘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뭐,
이슈파이터
계속 어렵다고 좀
예,
제작진들한테
하세요.
감사하다고.
어, 한, 한 턱을 한, 제가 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는 것으로.
네, 네.
예, 알겠습니다. 한 통으로 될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어쨌든 지금 보면 그 떳떳한 보수가 돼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좀 그 이게 개인 비리 차원이 아니라 앞서 저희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자원외교 사대강 이거 조사도 안 했어요. 이거 다 역사에 남겨야 되는 일들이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비협조로 나오기 때문에 국민들도 어, 좋지 않은 이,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정당 지지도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어, 기저효과 말씀드렸는데 결국 이 박근혜 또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이런 부정적 소식들이 나오다 보니까 한국당 지지율도 이십 퍼센트는 지켰는데 이십 점 일 퍼센트로 지난주 대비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수치를 나타냈습니다.
네. 네. 음. 아하. 네.
반면에 더불어민주당은 오십삼 점 이 퍼센트로 역시 방북예술단 소식이 큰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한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어, 이 퍼센트포인트가량 상승을 했고요.
예.
바른미래당은 오 점 칠 퍼센트로 저희 리얼미터 주간 집계에서는 다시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예.
아, 물론 이제 일간으로 보면 바른미래당의 경우 어제는 오 점 구 퍼센트로 안철수 전 대표가 서울시 출마 의사를 밝히면서 어, 전일 대비 한 일 퍼센트포인트가량 올랐는데 예, 월요일 육 점 일 퍼센트, 화요일 날 사 점 팔 퍼센트, 아, 그 화요일에 많이 좀 떨어졌기 때문에 예, 좀 지, 지표가 이번 주 바른미래당이 좋지 않았고요.
네. 음흠. 네. 예. 네. 예. 예.
정의당도 사 점 육 퍼센트로 어, 전주 대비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빠졌고 민주평화당도 이 점 오 퍼센트로 계속 이 퍼센트대를 횡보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지금 금방 그 비주얼 어떠셨습니까? 아, 아니, 안 보셨어요?
어떤 거 말하는 거죠? 네, 네.
화면을?
아, 예, 분할되는 방송.
<laughs> 굉장히 분할된 화, 화려한 화면.
예, 지난주부터 제가
예, 예,
네.
다시 보기로 봤는데
그러니까요. 예.
네.
어, 어느 지상파 방송보다도 훨씬 뛰어난 그래픽을, 어, 제가 평가하는 게 아니라 제 주변에서 네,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어, 그렇죠. 예. 그 이, 이 굉장히 티비에스가 너무 채널이 뒤에 있어서 문제지 좋은
네.
네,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슈파이터가 굉장히 좋다는
네.
네.
얘기를 박시영 부대표가 하셨죠? 안 했나요?
<laughs> 한 것으로. 예.
<laughs> 한 것으로.
예.
어쨌든 어, 날마다 저희가 일취월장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제가 자발적으로 드리면서 얘기를 하는데요.
네.
서울의 경우는 좀 어떻습니까? 서울의 경우도 정당 지지도가 전국하고 비슷합니까? 아니면 조금 차이가 좀 있습니까?
음, 서울은 사실 여당이 더 강세를 보이는 지역 중에 하나인데요.
음. 네.
뭐 과거 문재인 대통령이 서울에서 득표율도 사실 전국보다는 조금 높았거든요.
네.
어, 지금 민주당의 지지율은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전국 어, 평균이 오십삼 점 이 퍼센트인데 에, 그보다도 사 퍼센트포인트가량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고요.
어. 네. 네.
음. 한국당이 십칠 점 팔 퍼센트, 어, 전국이 이십 점 일 퍼센트였는데 에, 서울에서는 십칠 점 팔 퍼센트.
음.
어, 때문에 김문수 지사가, 전 지사가 출마했을 때 에, 이십 퍼센트 이상 득표할 수 있겠느냐.
네. 음흠.
아, 지금 한국당 지지율이 십칠 점 팔 퍼센트에 서울에서, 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대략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득표하는 것 아니냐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바른미래당이 오 점 사 퍼센트, 민평당 어, 일 점 팔 퍼센트, 정의당 사 점 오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이게 이제 과거에 이제 서울에 살던 분들 중에서 특히 이제 이십, 삼십 대가 집값이 너무 비싸니까 경기도로 많이 밀려나갔습니다.
음. 그럼 밀려나죠. 예.
그래서 이제 지형 조사를 해보면 서울보다도 경기도가 좋은 지역들이 꽤 나옵니다.
네.
물론 경기 북부는 보수층들이 꽤 있지만 어르신들이 많지만 그래도 신도시 지역들은 상당히 그 야, 지금의 민주당 지지세가 상당히 높거든요.
음흠. 네, 예. 음. 진보 성향이 많다는 거죠?
그렇죠. 서울이 사실 경제 문제하고 안보 문제에 좀 민감한 지역이에요, 사실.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안보 문제도 북한 문제가 그 해빙부두가 접어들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평가가 좋고 이러다 보니까 자유한국당이 굉장히 고전하는 것 같고요.
예. 네. 음흠.
지난 대선에서도 홍준표 후보가 실질적으로는 이십 점 팔 퍼센트를 받았고요.
네. 아.
안철수 후보가 이십이 점 칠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홍준표 후보가 전국적으로 이 위를 했지만 서울에서는 삼 위를 했던 지역입니다.
네. 예. 예.
문재인 후보가 사십이 점 삼 퍼센트를 받았던 지역이기 때문에 서울에서는 어 지금의 민주당 정당 지도가 좋을 뿐만 아니라 자유한국당이 약간 고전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어쨌든 지금 상황을 보면 에, 서울시장 선거는 삼 파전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유한국당, 그리고 어, 바른미래당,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특히 이제 민주당 내부 경선도 삼 파전,
네.
네.
그리고 전, 그 전체 정당 간에도 삼 파전. 네, 숫자 삼, 뭐 이렇게 <laughs> 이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안철수 바른미래당 대표, 전 대표, 아니죠. 인재영입위원장의 출마로 서울시장 선거가 굉장히 뜨거워지는 이런 상황이 좀 되는 것 같은데요. 몇 가지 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중에 그 박원순 현 시장의 양보론과 관련해서 윤여준 당시에 이제 안철수의 책사 이렇게 활-, 활동했던 전 환경부 장관이 최근에 이 양보라는 게 그 본인이 아, 저 박원순 시장이 아니라 실제로는 가족들이 말렸다, 뭐 이런 얘기를 해서 또 좀 논란이 좀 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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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공교롭게, 공교롭게 출마 선언하는 날 이 기사가 나왔어요.
예, 딱 나왔어요.
그래서 양보론이 아니라 아름다운 양보론이 아니라 양보쇼 아니었느냐 이런 평가가 나올 정도로, 그러니까 불출마를 가족들이 반대해서 며칠 전에 했는데 그거를 윤 장관이 코치를 해서 어, 박, 박원순 시장이 시민후보 컨셉이 있으니 양보하면 모양새 좋겠다 이렇게 이제 충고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세계일보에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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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걸 실제로 실행한 거고요. 그래서 그 박원순 양보론 이 부분들이 어, 파괴력이 상당히 떨어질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부분을 굉장히 주요한 전략으로 들고 나왔던 것 같은데요.
네.
안철수 후보의 경우에는.
예. 그날 기자회견에서도 그 얘기가 나왔었죠.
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얘기하는 거는 어, 표를 모아달라. 야권의 대표 선수다 본인이.
네.
그렇게 좀 자임하면서 보수층을 향해서 노골적으로 좀 구애를 하는 거죠.
네. 예.
어, 그런데 이제 자유한국당에서는 김문수 지사를 냈습니다.
예.
근데 김문수, 충남의 이인제, 경남 김태호 세 분을 이제 거의 공천이 확정된 것 같아요.
음흠.
사실상 내일, 오늘 내일 사이에 추대를 다 하는 것 같아요.
네. 예.
이미 이인제 후보의 경우는 추대를 했고, 어, 경남에 또 오늘 추대를 하고 내일, 어, 내일이나 모레 사이에 김문수 후보도 추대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당협위원장들이 대부분 어, 서명을 했다고 하고요.
음. 네.
김문수 어, 후보로 내정해달라 요구를 했, 했기 때문에 그렇게 갈 것 같은데, 세 분의 특징을 보면 일단은 행정 경험이 있다.
예. 음흠. 네.
도지사 출신이다.
음. 네.
다. 그다음에 비현역이다.
예.
그리고 대권 후보로서도 길을 걸었던 분도 있고 언급이 됐던 꽤 중진급 의원이다. 다만 이제 이런 이 세 분의 특징이 올드보이라는 얘기가 좀 나오지 않습니까? 한물간 정치인 아니냐.
네. 예.
그래서 조명은 화려하게 받고 있는데 어쨌든 부활을 할지는 좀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네. 음흠.
제가 볼 때는 김문수 지사보다는 김태호, 이인제의 경우에는 지역 상황을 봤을 때 꽤 경합이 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네. 네.
물론 경남 같은 경우는 김경수 후보가 상당히 앞서갈 거라고 보여지지만 어, 사실은 스킨십이나 바닥 민심에 있어서 상당히 이 지상전에 강한 김태호 후보의 추격전이 좀 만만치 않을 것 같고요.
음. 네. 음흠. 네. 네. 음.
충남의 경우에도 안희정 여파가 있고 또 최근에 천안시장이 구본영 시장이 민주당 소속인데 구속이 됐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영향들을 감안.
네. 네.